괜찮은 거 맞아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게 옆으로 해야 된다고?
아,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그게 편해. 그게 더 편할 텐데. 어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은 거 맞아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? 어. 십칠에, 십칠에 트리플. 에다 이 점. 아, 칠 점. 다시 한번. 오, 삼 같은데?
네, 영 점이야.
음, 가가 더 높아. 근데 세 발 다 들어간 건 처음. 오. 오. 손가락. V. 아니, V. 엔지. 아! 오래 걸리겠다.
아, 침튀.
어, 자세. 오, yes. 오, yes.
가운데, 가운데. 네, 가운데.
야, 나 진짜, 야.
야! 우와! 야!